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제가 6일 국제아동절이었죠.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집사람과 함께 그리고 우리 아이와 함께 좋은 추억들을 남기기 위해 가지고 <laughs> 뭐 주변에 있는 이 쌍탕에 가가지고 선물도 사주고 하루를 재밌게 놀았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부모님들이 좀 더 좋은 추억들 그리고 좀 더 재미있는 이러한 놀이들을 우리 아이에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은 뭔가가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들이 약간 좀 6.1절이라고 우리 아이들보다 좀 더 많이 들떠가지고서리 뭐 이것도 해주고 약간 저것도 해주고 약간 좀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과연 이게 우리 아이들을 위한 6.1절이 맞는가? <laughs> 예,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뭐 아직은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애가 작으니까 잘 모르겠지만은 이 주변에 좀 어느 정도 소학교 다니고 유치원 다니고 하는 부모님들을 본 날에는 본인이 먼저 막 이렇게 들떠가지고서리 예, 와, 막 <laughs> 운동대 한다고 뭐도 준비하고 뭐도 하고 막 복화되는 것 같은데, 과연 이것이가 진짜 우리 아이가 원하는 것이 맞는지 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따라. 아무튼 뭐 6.1절이니까 오늘에는 저도 그러면 6.1절에 관해 가지고 어렸을 때 제가 겪었었던 기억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연길에서 자랐기 때문에 6.1절을 하면은 이 연길공원은 꼭 갔었대요. 그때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6.1절 아침이 된 날에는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그리고 저희 아버지 친구 그 가족과 함께 이렇게 두 가족이서 보통 이렇게 팀을 짜가지고서리 이 공원에 간다면 돼. 그래가지고서리 뭐 여러 가지 이 놀이기구 같은 것도 타고 펑펑 쳐나 아니면은 이렇게 뭐 하늘에서 쭉 자전거 타면 이렇게 쭉 가는 게 있지, 발로 <laughs> 이렇게 그 연결공원 날에는 예, 그런 이런 놀이 같은 게 있죠. 그런데 그런 것도 타고, 그게 또 뭐 있었던가, 배도 타고, 예, 뭐 이러러 한 것도 타는데, 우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이런 단치 같은 게 있죠. 그런데 뭐 이렇게 펼쳐 가지고서리 50점이 나오거나 아니면 100점이 나오면은 이 뭐 돈은 100원 주고, 예, 약간 <laughs> 이런 확률적을 해가지고서 펼치는 게 있죠. 동전 그 단치 이렇게 막 해가지고 노는 게 있죠. 그런데 그런 것도 자주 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 근데 뭐 거의 이거는 예, <laughs> 돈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확률적으로. 예, 그냥 그저 재미로, 예, 6.1절이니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서리 하는 것 같지만은 아무튼 뭐 돈을 딸 기회가 전혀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 깨고 또 뭐가 있었는가 하면은, 지금도 아마 있을 텐데, 그 조그만 불개 같은 거 이렇게 앞에다가 쭉 걸어놓고 이 총 쏴는 게 조금 비비다. 예, 그거 싸가지고 뭐 몇 개 맞추면은 뭐 선물 뭐 몇 개 주고 뭐 약간 저 이런 형식의 그런 놀이도 있었고, 그냥 飞镖도 있죠. 飞镖. 예, 飞镖 가지고 이렇게 뿌려가지고 소리 뭐 몇 개 맞추면은 또 뭐 어떤 어떤 선물을 해당되는 거 가질 수 있고 약간 이런 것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놀았던 게 거기 같은데, 이 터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둥글둥글한 게 있잖아요. 10원에 뭐 30개 준다면 합니다. 그 터철을. 그래가지고 내가 서 있는 이 거리에서 뭐 한 5m, 한 6m 그만한 데가 이렇게 훌훌 뿌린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 이렇게 터 하나로는 그 금에 해당되는 선물을 가질 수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이런 도박 같은 게임들이 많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게임에 전혀 흥미가 없었습니다. 예, 일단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가 펑펑쳐. <laughs> 예, 펑펑 쳐가지고 이렇게 퐁퐁 하면 이렇게 좀 부딪히고 위에 막 이렇게 전기 이렇게 푹푹푹 지나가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예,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펑펑 쳐 타길래서 이 6.1절에 공원에 갔었지, 아니면은 뭐 공원을 그렇게 너무 재밌는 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뭐 째내비나 보고 그다음에 뭐 기타 조그만 동물이나 보고 한 곳에만 돌면은 그 연결공원 조금 해가지고 소리 뭐 돌게 그렇게 없다 말이다. 예. 하지만 중요한 거는 6.1절에 뭐가 재밌는가 하면은 공원 갔다 와가지고 소리 집에 돌아온 다음에 본격적으로 우리 아이들만의 6.1절이 시작된다 말이네. 예. <laughs> 왜 제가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은 6.1절에 일단 오전에는 집사람들하고 같이 공원에 갔을 건데, 그 다음에 이 점심 먹고 그다음 돌아왔을 겁니다. 그럼 한 1시, 2시 이 정도 된다 말이네. 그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동네에 있는 아들이 못 와가지고 소리 무슨 놀이를 하는가 하면은 물총놀이를 한다 말이야. 물총. 그러니까 물총 싸움 한다 말이다. <laughs> 근데 이게 물총 싸움 하는 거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동네하고 동네 이렇게 편을 갈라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저쪽 동네하고 이쪽 동네 이렇게 해가지고 편을 갈라가지고 이렇게 물총 싸움 말랑이 논다 하면 돼. 사람마다 이게 이 장비가 다 틀린다 하면 돼. 그때 놓고 말한다면 물총이 어떠한 유형이 있었는가 하면은 한 2원, 3원짜리는 그냥 그것도 제일 뻗다리 물총이라면 합니다. 이렇게 쭉쭉쭉 일어나려는 그냥 조그맣게 이렇게 한 메다 가는가, 예, 약간 좀 그런 물총은 거의 안 쓴다 하면 돼. 그다음에 약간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자주 많이 사용했던 물총이가 7원짜리 물총이 있었는데, 예, 그건 어느 정도 이렇게 압력을 이렇게 가해가지고 뿡 싸나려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점이 뭔가 하면은 이게 물을 있잖아요. 예, 마에 저장할 수 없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몇 번만 이렇게 싸우면 있잖아. 물이 없어가지고 물이 안 나갈 때 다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게 단점이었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물총이가, 예, 어떤 물총이 있었는가 하면은 되게 큽니다. 한 35원짜리 물총이었는데 이 뒤에 있잖아요. 관주가 크다만 게 있고, 그다음에 이게 압력 가하는 것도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크다 맞나. 이걸 아마 애들이 제일 많이 주력으로 사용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 하지만 이거보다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던 버전이가 이 위에 물 있잖아요. 두 개를 열 수 있다 말합니다. 예. 걔 가지고서 이거는 진짜 완전히 물총 중에서 이 제일 세다 말하는데. <laughs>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무거우니까나 이거 들고 다니기가 힘들다 말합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한 20원짜리, 그것도 한 중형짜리 그런 물총 제일 자주 많이 사용했던 걸 기억하고 있는데, 그 개인적으로는 이 물총 하나에다가 이 대지주사 있었는데, 예, 대지주사기를 있잖아. 세 개씩 들고 다녔습니다. <laughs> 왜 대지주사 들고 다니는가 하면은 이거를 약간 무루 세 개를 꼴도 이렇게 안에다 엮고서 들고 다니나리는 누구도 무섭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웬만해서는 이 물총 가지고서 이렇게 싸고, 그 다음에는 이 가차분 거리에 있을 때는 대지주사 가지고 한 번만 이렇게 쭉 해놓은 날에는 <laughs> 대대 아파가지고 애들이 막 울 때가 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대지주사를 저 개인적으로 많이 사용했던 기억하고 있고, 그 다음에 6.1절 같은 날에는 애들이 거리마에 다 이렇게 돈이 있으니까 또 물총 싸말레기 날에는 한 10원씩 팔아가지고 있잖아. 블루깨를 있잖아. 블루깨. <laughs> 그러니까 10전짜리 블루깨. 물총 싸말레기 하나 날에는 제설이 아이들 날에는 블루깨를 수류탄 이렇게 뿌리 남았나 이제. <laughs> 그 한 번 맞은 날에 그는 옷이 싹 떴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놀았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 하지만 제가 지금 기억하는 게가 제일 진짜 <laughs> 험하게 장났었던 기억이가, 그러니까나 물총 안에다가 뭐였는가 하면은 물이 였지 않고서리 <laughs> 오줌이 연다 말인데. <laughs> 걔가지고 물총 싸면 어느 정도 하다면 있잖아. 야, 우리 오줌 가지고 반격 가자 나래는 알았다고 소리 하다. <laughs> 대여섯이 아들이 못 와가지고 오줌 주사기에다 쫙 들였나 말인데. 그 다음에 그래서 한 방에 그래서 오줌 깼다가 이렇게 막 싸. 이건 진짜 지나간 일이라서 제가 말하는 거지만은 <laughs> 참 잘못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예, 아무튼 뭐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 막 장난치던 이야기니까나 지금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만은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은 참 장난이 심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물총 싸움 저희가 이렇게 자주 할 수 있었던 원인 중에 하나가 저희 집 부근에 있었는데 이 공지가 있었단 말입니다. 공지가 이 입에 물이 이렇게 그냥 태 나온단 말입니다. 수도꼭지에서. 결국 누구나 맘대로 쓸 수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물총 있잖아요. 수시로 이렇게 해가지고서리 장비를 이렇게 해가지고서리, 예, 막 쌀 수 있었고, 예, 이랬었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이 본격적으로 물총 싸움이가 어떻게 돼가지고서 재미없다고서 느꼈는가 하면은 어느 날에 저희 친구들 중에 한 명이가 뭐 가져오는가 하면은 농약기계를 가져온대. <laughs> 농약기계 여러분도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가방처럼 이렇게 뚝 메고서리 그 다음에 이란다 말인데, 이란 날에는 앞으로 이 물이 그냥 피셔 나가지. 근데 야네 아버지가 이 대단한 게가 이 앞에 대가리를 제거는데 이 물총 싸는 이런 대가리를 또 바꿔버렸다 말한다. 걔 가지고서 이래고서 사람 또 대고서 이란 날에는 이제 <laughs> 물이고 정신하게 나가나 말이지. <laughs> 누구도 못 이기지 개라고. 일단은 물을 이렇게 가방처럼 메고 다니고, 그 다음에 위력이 세고, 그 다음에 먼데 가고, 물이 이 굵기가 이게 굵고 이러니까나 이거는 누구도 이길 수 없단 말이야. 아무리 뭐 몇십 원, 뭐 몇백 원짜리 물총이라도 당해내지 못한단 말이다. 그래가지고 이 장비가 등장하면서부터 이 물총 싸움이가 어느 정도는 이게 끝나게 된대. 저희 동네에서는 물총 싸움이 끝나고 그 다음에 무슨 싸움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가 하면은 비비단. <laughs> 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조그만 탄화를 가지고서 이렇게 안에 엮고서리 이 비비단 싸래가 나 말이야. 예. 아무튼 이 비비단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다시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laughs> 6.1절 세면서 어렸을 때 저희가 우리 동네에서 물총 싸움 하면서 겪었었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저희 세대를 함께 살았었던 남자라면은 누구나 다 집에 어렸을 때 이 물총 있잖아요. 이래가지고 피식 싸나래는 먼데 가는 이런 물총이 한두 개쯤은 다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면 돼. 비록 뭐 너무 좋은 건 아니더라도 그냥 기본적인 물총은 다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이 물 안에다가 오줌 싸인 거는 참 이게 <laughs> 잘못된 행위라고 생각하고, 그때는 아무튼 참 그렇게 장난하면서 놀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6.1절 하면 어떤 재미난 기억들이 있습니까? <laughs> 아마 제 생각에 누구나 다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만약 또 재미난 이야기가 있으면은 댓글로 저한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